안녕하세요, 비몽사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나경님께서 구매해주신 까미 랜덤박스 10,000원치 구매해주셔서 제가 1.5배 이상으로 넣어드렸고 쿠폰은 한 장 나갑니다. 그럼 하나씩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채아님 출처 사탕까미, 아이고 걸렸네요. 요거는 양파 까미, 요거는 가지까미, 요거 목마까미, 요거 플라밍고 까미, 토끼까미, 아이고 <laughs> 요거는 딸기까리얼, 복숭아까미, 머링님 추자 사탕까미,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밥까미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이나경님께서 구매해주신 10,000원치 소개시켜드렸고요. 이제 덤이나 선물 소개해드리도록 할 건데, 먼저 덤은 여기 안에 봉투에 들어가져 있는데요. 먼저 이거는 이름 갑자기 뭔데? 까미 네임택하고 달걀까미 이렇게 두 세트를 제가 덤으로 넣어드렸습니다. 네, 여기다가 넣어주고 왔고 10,000원치여서 그렇게 가득 차는 느낌은 드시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1.5배 이상으로 많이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건 베이비스타 1개, 그리고 짠! 요건 알라딘 팔찌 1개, 아이고, 그리고 좋아하시는 생지 목걸이 1개 하고, 그리고 증정용품인 짜잔 이렇게 믹스, 베어 믹스하고, 그리고 요거 메인 믹스 한 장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나경님께서 구매해주신 10,000원치 까미 랜박이었고요. 그럼 여러분 저희 다음 영상에서 뵈고, 오늘도 구매해주신 나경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스토어팜이나 옵션 링크로 들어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저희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